왜 지금까지도 남친이 멋있어 보이는 걸까요? 저 좀 위로해주세요. 아유, 속상해, 속상해.
지지. 뭘 멋있어요. 됐어, 이제 끝났어. 지지야. 보지 마. 자꾸 이렇게 핸드폰으로 검색하고 막 찾아보고 그러지 마. 사진 보고 다 지워.
이 마음.
불 태우고 끝. 그만.
아유, 힘내요.
<laughs> 미련 갖지 마.
싸울 때 이렇게 싸우면 굉장히 귀엽겠네요.
그런데 이거 그 여자분도 욕하는 거다. Recycle 재활용이죠, 재활용.
쓰레기 너한테 버린다는 거 아니야.
재활용 또 주워다가 만나니 이런.
오, 세다.
네, 세네, 세네.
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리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, 여러분.
타는 쓰레기, 안 타는 쓰레기 요것도 나눠야 되고. 저희 아파트는 수요일, 일요일에.
피오가. 예.
남한테 주면 안 되지, 쓰레기는.
자,
다른 사람이 다시는 못 받게 해야지.
자, 피오 씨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토크쇼가 아니니까.
너 어디까지 가는 거야?
하루에 100번씩 전화하는 경우연.
왜 나예요?
vs 한 달에 한 번 연락되는 경우연. 아니, 한 달에 한 번 넘었어요. 일주일에 한 번 연락되는 경우연. 하나, 둘, 셋.
하루에 100번.
오.
근데 영상 통화야.
영상 통화 좋죠.
뭐든. 더 좋아요?
네, 좋죠.
하루에 100번?
영상 통화 좋아요.
나는 no.
왜 너
하루에 100번.
그러면은 반대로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게 좋아요?
자, 하루 일주일에 한 번 연락 오는 진주.
응? 진주.
응.
하루에 100번 연락 오는 진주.
아, 저는 원래
예.
근데 친구잖아, 둘이.
일주일에 한 번 연락 오는 걸 더 좋아하는데 진주라면 하루에 100번 연락 와도 좋지 않을까요?
예. 와우.
아니면 가은 씨랑 민재 씨 둘 다 그 지현 씨가 뭐 흘렸을 때 휴지를 가지러 가는 그 두 남자를 보고 정뚝떨 있죠, 정뚝떨.
정뚝떨.
정뚝떨 해가지고 그냥 없는 한결 씨를 찍.
아니 근데 진짜 나는 그거 무시 못해. 나 진짜 나 같으면 진짜 너무 정뚝떨일 것 같아.
저는 분명히 알아줄 거, 알 것 같다고 느끼는 게 지현 씨가 그 마트에서 어떤 데이트를 하고 싶냐라고 물어볼 때 그 느낌이 이미 오빠는 나랑 비슷하잖아. 오빠의 얘기를 듣고 싶어가 느껴졌어요.
느낌에.
이게 되게 좋아요. 사랑한다는 말이에요.
여기 내 마음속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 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약간 이게 좋아한다고 얘기할 때 이걸 다 표현이 안 돼서 아 그러니까 막 너무 좋아하는데 아 그냥 너
사랑한다는 말이에요.
그런 너무 좋네.
뉘앙스로 네. 자.
좋다 좋다.
이 노래 너무 좋아요 했는데
지금도 들으면 잠깐 설레.
추억이 조금 있나요? 그대.
아 몰라 이상해.
했던 여자가 뭐 있는 거 아니야?
다음 노래.
간장게장을 같이 먹어줄 수 있었으면, 갑각류 알러지가 없었으면.
그러니까 밝다, 밝아.
네.
아주 밝은 에너지가.
피오 약간 호감.
귀여워. 짜증나.